라디오의 여신 오미희는 천구백칠십구 년 땡땡땡 즐겁게를 시작으로 삼십오 년간 라디오를 진행했다. 땡땡땡에 들어갈 말은 일 번 인생을 즐겁게, 이.
음.
이 밤을 즐겁게, 삼.
음.
운전을 즐겁게, 사.
아.
세상을 즐겁게.
자, 근데 사실 오미희 씨 하면 가요광장이 제일 먼저 떠오르기 때문에.
거든요. 그렇죠. 그게 아주
음.
근데 사실은 이 프로가 데뷔 라디오.
대표 프로시죠.
그렇죠.
예, 예.
네.
네.
자, 과연 정답은 뭘지 이 밤을 즐겁게가 많았는데 오미희 씨 정답은요?
이 밤을 즐겁게.
아,
아. 야, 근데
아, 칠십구 년에 이 밤을 즐겁게로 시작하셨군요.
근데 오미희 씨가 더욱더 놀라운 사실은 MBC 공채
예. 예.
맞아요.
탤런트 출신이에요.
조형기 씨랑은 어떻게 되세요, 그럼?
아, 제 선배죠.
아,
나이는 같은데
네.
동갑이신데.
에, 십일 기시고 제가 십오 기.
아, 어유 한참 후배시네.
아유, 까마득하네.
그 신인 때 그 수사반장을 하셨었다면서요.
네. 그러니까 칠십구 년도에 입사하면서 저한테는 수사반장 여순경으로 캐스팅이 되는 행운과
예.
여순경이 너무 이쁘다.
함께 라디오의 행운이 또 왔었죠.
어.
음.
그때 참 행복했었는데 둘 다 다 별로 저는 시큰둥했어요.
왜요?
왜요?
어, 저는 좀 다른 거 주인공 하고 싶었어요. 저희들 뽑을 때 십일 기 탤런트는 안방극장의 주인공 모집 이랬거든요.
아하.
그런데 수사반장에서 매일 하는 게 반장님 전화 받으세요
맞아.
어, 대사가.
밖에 없어요.
예.
우리가 안다는 건 범행 때 사용한 차종과 여자 쪽 유괴범의 인생차이 정도란 말이야. 답답한 일이 우선.
예.
아, 근데 참고로 일단은 수사반장 들어가는 게 굉장히 어려운 코스예요.
예.
음, 음.
음.
그게 뭐냐면 그 전 여순경을 김영애 씨가 했어요.
어, 아,
아,
김영애 선배가.
그래요?
어.
황토.
어?
에?
예, 예, 네,
아이.
예, 예, 예.
네.
예.
황토 아줌마가 언제적 얘기인데.
김영애 선배가 하고 그다음에 이금복 씨라고 유승환 선수
예, 알아요. 예.
네.
맞아요, 맞아.
오, 오미연 선배도 하셨고.
하시고 그다음에 어, 오미연
오미연
했던 걸로 기억해요.
선배도 하시고 그래서
씨도,
예, 이휘향 씨도 했고.
나름 어, 눈에 이휘향 씨도 이렇게 나름 눈에 띄는
이휘향 씨도.
기수 중에서 약간 좀 보이는.
어, 신인이 그 자리를
아하.
음.
메꿨거든요.
네, 그러니까 신인으로서는 그걸 하면 일단은 탄탄대로다 뭐 이런
어. 음. 음.
어허.
얘기가 있을 만큼.
그럼 그 수사반장 하시면서 라디오 그 디제이도 자리가 들어온 거예요?
그렇죠. 네.
그때 같이 하셨던 분이 돌아가신.
손창호 씨라고 지금은 돌아가셨어요. 예, 근데 그분이 이제 저를 추천을 했어요.
아하.
네.
라디오로.
예, 그분이 굉장히 저한테 아주 까마득한 선배인데 어느 날 화장실 앞에서 만났어요.
음.
만났는데 그냥 어, 너 이쁘다 이러면 되는데 앞에 욕을 하고 이쁘다 <laughs> 그러는
어.
네?
거예요. 근데 그냥 이렇게 입에, 입에
그냥 친근감 표현. 예.
아,
예, 예, 예.
배인 그런 걸. 그래서 제가 그 말을 똑같이 해주며 이쁘면 그냥 이뻤지 왜 그렇게 욕을 하냐고.
음,
그랬더니 이 후배가 여태까지 이런 후배가 없었던 거예요.
어.
음, 당차다.
그냥 어, 그랬더니 아, 넌 라디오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머.
음.
그 받아치는 저를 그 자기의 파트너로 갖다 놓은 거죠.
아, 애드립이 되니까. 예. 근데 제 기억으로 말이죠. 팔십 년대 초반에 그 MBC 가요 프로에서도 엠씨도 하시고 그랬던 걸로
왜요, 왜요?
네,
기억나는데.
예.
그랬습니다. 그래서 인순 씨 그때 희자매
예.
예.
때, 근데 저는 인순 씨를 참 그때부터 좋아했거든요.
음.
희자매였는데 어, 언젠가 한번 공개 방송에 인순 씨가 왔어요. 희자매로. 근데 감기가 무척 걸렸었어요.
예.
저 노래 못할 줄 알았어요.
어허.
예, 나중에 마지막 무대에 노래를 부르는데 저 사람 저 노래 부르고 죽으려고 저러나? 할 정도로 노래
어, 그 정도였어.
혼신을 다해서.
부를 때, 예, 그때 그 희자매의 그 인순 씨가 지금의 인순 씨고, 그리고 그 딱정벌레, 네, 네, 비닐장판 위에 딱정벌레 그 노래를 불렀던 인순
비닐장판이에 맞아.
이야.
씨가 거위의 꿈을 불렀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인순 씨가 아버지를 품으며 아버지를 불렀기 때문에,
음. 어. 어,
야.
네, 많은 사람에게 감동을 주고, 우리는 사실 그 이런 세바퀴를 통해서도 웃고 싶지만 웃고 나서 감동을 받고 싶거든요.
멘트가 지옥이에요. 음.
근데
네.
음.
세바퀴는 그렇게 출연자를 통해서 감동을 주니까.
잠깐만.
아.
아, 근데 저희가 생각해보니까 세바퀴 통해서 감동을 드린 지가 어, 몇 년 전인가
예.
아니
싶네요.
음.
내가 저런 분 앞에 두고 오프닝으로 쥐전 얘기를 하고.
예.
죄송합니다.
사과하세요. 아니, 근데 오미희 씨.
네.
그때 아까 분명히 수사반장도 그렇고 라디오도 그렇고 나는 뭐 그냥 그랬어라고 말씀하셨는데 근데
예.
네.
어떻게 삼십오 년 동안 했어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시작은 누구나 별로로 시작하는 것
음.
음.
같아요. 모든 사람들이 아마 지금 신인도 그렇고 우리 승호군도 그렇고 처음에 나왔을 때 눈에 확 띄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쟨 별론데 하는 사람이 꾸준히 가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그러네요.
그래요. 예.
아니, 그 삼십오 년간 하셨으면 정말 정말 많은 게스트분들이 나오셨을 텐데 그 많은 게스트 중에서도
음. 기억에, 예.
네.
그래도 기억에 남는 게스트가
음.
음.
있으세요?
어, 많은 가수들의 시작과 끝을 봤고, 예, 그 중에는 아, 뒤에 있었는데 앞으로 성큼성큼 걸어오는 사람들도 있어서 우리에게 그 자체가 감동인데, 제가 그 박미경 씨가 이브의 경고를 막 부를 때였어요.
음.
네네네.
그 뒤에 저 뒤에 어떤 아이가 춤을 추는데 그 춤은 그냥 춤이 아닌 거예요.
어, 어, 어.
그게 누구냐면 강원래 씨예요.
아.
그래서 저는 강원래 씨를 너무 좋아했어요. 어떻게 그렇게 춤을 그렇게 미치도록 추는지. 근데 어느 날 이제 박미경 씨가 우리 프로그램에 초대가 돼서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부탁을 했어요. 강원래 씨를 꼭 같이 동반하라고.
음.
아, 댄서였을 때.
근데 네.
어.
근데 강원래 씨가 왔는데 강원래 씨는 또 제 팬이었어요.
아하.
그래가지고 사인지를 가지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보고 사인을 해달라 그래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지금은 뒤에 있지만 언젠간 앞으로 올 것이다. 그랬어요.
이야.
그랬는데 정말 강원래 씨가 클론을 하면서 그럴 수가 없는 모습으로 왔을 때 그때 제 마음이 너무 좋았는데, 그때 제가 이제 강원래 씨랑 다른 사석에서 만날 일이 있었는데 그땐 또 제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대박이 난 거군요.
음.
근데 갑자기 자기 매니저한테 뭘 가져오라 그러더라고요.
음.
보니까 제가 해줬던 사인을 해마다 다이어리를 바뀔 때마다 그걸 저
어머!
어머.
코팅을 해가지고
어.
우와.
맨 앞장에 붙여놓는 거예요.
어.
어.
그더니 저한테 선배님 힘드시죠? 이 얘기를 다시 선배님한테 들려주고 싶어요.
어, 눈물 난다.
그러는 거예요. 그 참 굉장히 따뜻한 그런 게스트.
아, 이런 게스트를 모셔놓고 이
아, 되게 귀에
아, 미안합니다.
쥐젖, 이
감동이네요.
예.
쥐젖 같은 인간아.
예.
미안합니다. 예.
이 쥐젖 같은 인간아.
쥐전 얘기를 정말 하고 이렇게 후회하기는, 예.
아, 전 괜찮아요. 저는 괜찮아요. 예. 그래도 그 라디오 진행하시면 그 많은 세월 동안에 방송사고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사고 많죠. 방송 사고 많죠.
굉장히 큰 사고를 냈어요, 한번.
어, 오미희 씨가.
네, 방송을 하다 보면 굉장히 많은 기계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전체 기계에 온오프가 있어요.
예.
음.
이거 꺼지면 당, 방송이 그냥 딱 끝나는 거예요.
음.
뭐 음악에 나가다가 끝나면 마이크 올리고 아 죄송합니다 지금 뭐 음반이 튀었어요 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전체 기계에 off가 되면은 그렇죠.
집으로 말하면 이제 두꺼비집 같은 거. 예.
근데 그게 맨 밑에 있어서 디제이들이 발로 칠까 봐 거기를 이렇게 쇠로 막아놨거든요.
어, 어.
음.
근데 쇠로 막았는데 위에서 보면 거기가 뚫린 거예요.
음.
근데 제가 씨디를 꺼냈는데 이 씨디가 딱 떨어져 골로 딱 들어가요.
아유, 어.
그러면서 on이 off가 된 거예요.
어.
어머머, 그래서요?
그럼 어떻게?
그렇죠.
그냥 정지가 된 거죠, 라디오가.
정지.
방송은 소리가 안 나가고?
그냥 방송도 안 나가고
어머, 큰 사고인데.
방송은 먹통인 거지. 소리가
근데 라디오는 십 초만 정적이어도 굉장히 큰 사고 같거든요.
일 분이 넘었죠. 네,
오, 일 분이요?
일 분 넘었어요.
일 분이 넘었죠.
세상에.
아, 그러면 그때 조금 혼나셨겠어요?
어깨 막는 거고
정말
아, 예.
해결 봐야 돼.
생각하고 싶지도 않은.
근데 다른 분들도 방송사고나 실수 있으세요?
저도 생방송을 해서 되게 사고가
응.
음.
많았는데 생방송 중에 식중독에 걸려서 계속 이제 구토가
어.
아,
어, 그럼
목까지 올라오는 거예요.
어머, 어머.
어떡해요?
방송하는데.
야, 생방송에 토하면 진짜 대박이었겠네요.
네. 그쵸.
그거 언제, 어떻게 됐어요?
근데 다, 다행히 하이라이트 프로그램이니까 야구
어.
어.
하이라이트가 딱 나가잖아요. 그래서 아, 지금 바로 잠실구장으로 떠나보시겠습니다 하자마자 작가님한테 이제 화면은 하이라이트로 넘어가고 작가님한테 휴지통!
어.
작가님이 막 휴지통을 들고 뛰어와서 그
어, 어.
토하고?
자리에서 이렇게 받쳐주면서 막
어.
어.
토를 하고 그리고 앉아있다가 일어나 일어나 하면 이렇게 코 닦으면서 어머.
그럼 이러고서 방송한 거예요? 이러고서?
<laughs> 그래서 아, 죄송해요. 너무 덥나?
어우, 야.
이렇게 코 닦으면서
어우, 강하네.
야.
그래서 이제
어.
대단하네.
어,
다음에 하고.
생방인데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어.
아, 재치야.
어, 예.
그리고 재치입니다. 예. 박미선 씨도 이제 어, 시련이 있었나요?
결혼 아닌가요?
그렇죠.
에이, 왜.
미안합니다. 예.
그래도 저는 그냥 순탄하게 잘 이제 해왔는데 사실 그 시련은 누구한테나 다 있기 마련인데 이 시련을 어, 잘 극복하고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면 진정한 여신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 누나 뭐 편안하게 왔잖아요. 그렇죠. 음.